안녕하십니까? 제 이름은 김철수입니다. 올해 예순셋이죠. 오늘 제가 여러분께 들려드릴 이야기는 제 인생에서 가장 창피하고 또 가장 값진 교훈을 얻은 이야기입니다. 밥 한 끼가 불러온 이혼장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지금 웃고 계시는 분들 계실 겁니다. 아니, 밥 한 끼 때문에 이혼을? 그게 말이 돼? 저도 그때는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들어보시면 아실 겁니다. 이게 단순히 밥 이야기가 아니라는 걸 말이죠. 자, 그럼 이야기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작년 십이월이었습니다. 저는 삼십오 년간 몸담았던 회사에서 정년퇴직을 했습니다. 퇴임식 날이었죠. 동료들이 꽃다발을 안겨주고 박수를 쳐주더군요. 그때 제 옆에 서 있던 아내 순자가 눈시울을 붉히는 게 보였습니다. 저는 그때 아내 손을 꼭 잡으며 생각했습니다. 여보, 이제 고생 끝이야. 앞으로 집에서 당신이랑 오손도손 지내면서 편하게 살자. 하, 그게 바로 지옥으로 가는 티켓인 줄은 꿈에도 몰랐습니다. 퇴직하고 첫 일주일은 정말 천국이었습니다. 아침에 눈 뜨면 시계를 보는데 구 시, 십 시. 아, 출근 안 해도 되는구나. 이 행복이라니. 느긋하게 일어나 거실로 나가면 아내가 벌써 북엇국을 끓여놨습니다. 뜨끈한 밥에 국 한 숟가락 떠먹으면 아, 이게 바로 인생이구나 싶었죠. 점심때가 되면 아내가 비빔국수를 만들어줬고요. 저녁에는 삼겹살을 구워주기도 했습니다. 저는 소파에 비스듬히 누워서 리모컨만 돌리면 됐습니다. 그때 저는 정말로 생각했습니다. 아, 이게 진짜 퇴직 생활이지. 내가 삼십 년 넘게 밤낮으로 일하고 돈 벌어다 준 보상을 이제야 받는구나. 나는 왕이 된 것 같았습니다. 아침, 점심, 저녁 세 끼 모두 준비되어 나오는 집, 청소도 빨래도 다 되어 있는 집, 제가 할 일은 편하게 쉬는 것뿐이었죠. 하지만 여러분, 이 허니문 같은 시간은 딱 보름 같습니다. 퇴직하고 이 주쯤 지났을 때였습니다. 어느 날 아침 잠에서 깨서 밥상에 앉았는데 뭔가 이상했습니다.
밥은 있고 김치도 있고 멸치볶음도 있는데 국이 없는 겁니다. 여보, 국은? 아내가 싱크대에서 설거지를 하고 있었는데 고개도 안 돌리고 대답합니다. 국물 나트륨 많아서 몸에 안 좋대. 그냥 물 말아 드세요. 저는 그때 어? 좀 이상한데? 싶었습니다. 평소 같으면 아내가 매일 아침 국을 끓여줬거든요. 하지만 뭐 건강을 생각해서 그러는 거겠거니 했죠. 그런데 문제는 그게 끝이 아니었습니다. 사나흘 지나니까 이번엔 반찬이 달라졌습니다. 예전에는 세 가지, 네 가지씩 나왔는데 이제는 김치랑 달랑 하나만 나오는 겁니다. 여보, 오늘 반찬이 좀 적은 것 같은데? 냉장고에 있는 거 드세요. 반찬통 문 열면 다 있어요. 아, 이게 뭔가 시작됐구나 싶더군요. 그리고 한 달쯤 지났을 때 저는 완벽한 삼식이가 되어 있었습니다. 아침, 점심, 저녁 세 끼 모두 아내한테 의존하는 남자 말입니다. 아침 먹고 커피 한 잔 마시고 나면 십 시 반. 신문 보고 텔레비전 좀 보면 십일 시. 배는 안 고픈데 왠지 심심합니다. 그래서 부엌 쪽으로 가서 묻습니다. 여보, 오늘 점심은 뭐야? 그 말이 입에서 나오는 순간 아내의 눈썹이 실룩 올라가는 게 보였습니다. 하지만 저는 그때는 몰랐습니다. 그게 경고 신호인 줄을요. 어느 날은 아내가 화장대 앞에 앉아서 립스틱을 바르고 있더군요. 어디 나가게? 응, 친구들이랑 영화 보고 밥 먹기로 했어. 순간 제 마음이 덜컥 내려앉았습니다. 혼자 점심을 해결해야 한다는 생각에 말이죠. 어? 그럼, 그럼 나는? 내 점심은 어떡하고? 그 순간이었습니다. 방 안의 공기가 싹 얼어붙는 걸 느꼈습니다. 아내가 립스틱을 바르다 말고 거울 속으로 저를 쳐다보더군요. 그 눈빛이 참 무서웠습니다. 당신 손이 없어요? 발이 없어요? 라면을 끓이든 배달을 시키든 알아서 하세요. 내가 밥 차려주는 기계예요? 쾅! 문이 닫히는 소리가 집안을 울렸습니다. 저는 거실에 멍하니 서 있었습니다. 속으로 생각했죠. 아니, 내가 평생 월급 갖다 바쳤는데 퇴직하고 밥 한 끼 차려달라는 게 그렇게 큰 죄야? 억울했습니다. 정말로요. 저는 친구한테 전화를 걸어서 하소연을 했습니다.
야, 김 과장. 우리 집사람이 요즘 이상해. 내가 밥 해달라고 했더니 기계 취급하지 말래. 이게 말이 돼? 그런데 친구 녀석 반응이 더 가관입니다. 야, 이 미련한 놈아. 넌 영식님은 못 돼도 일식씨는 돼야지. 삼식이가 자랑이냐? 너 그러다 황혼 이혼 당한다. 황혼 이혼? 설마. 그리고 마침내 그날이 왔습니다. 비가 부슬부슬 내리는 화요일이었습니다. 창밖을 보니까 우중충하니 날씨가 좋지 않더군요. 이럴 때는 뭐다? 뜨끈한 수제비죠. 얼큰하게 끓인 김치 수제비 한 그릇이면, 아, 생각만 해도 군침이 돌았습니다. 아내는 거실에서 빨래를 개고 있었습니다. 저는 소파에 앉아서 넌지시 말을 꺼냈죠. 여보, 비도 오는데 점심에 수제비나 한 그릇 해 먹을까? 당신 김치 수제비 기가 막히게 잘하잖아. 그 순간입니다. 아내가 손에 들고 있던 빨래를 바닥에 팽개쳤습니다. 투둑. 빨래가 바닥에 떨어지는 소리가 유난히 크게 들렸습니다. 여보, 왜 그래? 아내는 대답도 없이 부엌으로 걸어갔습니다. 그리고 뭔가를 들고 나오는데 제 심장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식칼. 은 아니고 가위였습니다. 크고 날카로운 주방 가위요. 여, 여보, 그걸 왜? 아내는 제 앞으로 와서 식탁 위에 에이사 용지 한 장을 탁 내려놓았습니다. 이혼해요, 우리. 네? 귀를 의심했습니다. 지금 뭐라고 한 거죠? 뭐? 아니, 수제비 해달라는데 무슨 이혼이야? 농담이지? 밥, 밥, 밥. 그놈의 밥 타령이 지긋지긋해요. 아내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삼십 년을 살면서 한 번도 들어본 적 없는 목소리였습니다. 내가 당신이랑 삼십 년 살면서 밥 차린 횟수가 몇 번인 줄 알아요? 하루 세 끼 삼백육십오 일. 대충 계산해도 삼만 번이 넘어요. 삼만 번. 저는 입을 다물 수밖에 없었습니다. 당신은 퇴직했죠? 삼십오 년 회사 생활 끝내고 자유의 몸이 됐죠? 그런데 나는요? 나도 퇴직하고 싶어요. 주부 퇴직. 나 이제 밥 안 해요.
아니, 하루 세 끼 밥 차려내라는 당신이랑은 못 살아요. 여보, 진정해. 우리 얘기 좀. 진정은 무슨, 얘기는 무슨. 당신 퇴직하고 한 달 동안 설거지 한 번이라도 했어요? 청소 한 번이라도 했어요? 아침마다 국 없어? 점심때마다 오늘 뭐 먹어? 저녁마다. 반찬 이게 다야? 나는 당신 엄마도 아니고 식모도 아니에요. 아내는 그렇게 소리치고는 방으로 들어가더니 캐리어를 끌고 나왔습니다. 잠깐, 여보. 어디 가려고? 딸네 집. 당신 혼자 살아봐요. 밥이 얼마나 소중한지, 누군가 차려주는 게 얼마나 고마운 일인지 깨달을 때까지. 쾅! 현관문이 닫혔습니다. 저는 텅 빈 거실에 멍하니 서 있었습니다. 방금 무슨 일이 일어난 거죠? 냉장고에 가보니까 노란 포스트잇이 붙어 있었습니다. 밥 차려 먹을 거면 살고 아니면 도장 찍어. 처음 며칠은 오기가 생겼습니다. 좋아, 나 없으면 못 산다더니 어디 두고 보자. 나도 혼자 잘 살 수 있어. 첫날 점심은 배달 치킨을 시켰습니다. 둘째 날 저녁은 중국집 짜장면. 셋째 날은 피자를. 나흘째 되니까 속이 쓰리기 시작하더군요. 다섯째 날은 설사까지 시작했습니다. 아, 안 되겠다. 집밥을 먹어야겠어. 그래서 냉장고를 열었습니다. 계란이 있더군요. 계란 후라이 정도는 할 수 있을 것 같았습니다. 프라이팬을 꺼내고 불을 켜고 기름을 두르고. 그런데 계란을 깨는 순간 껍질이 프라이팬에 다 들어갔습니다. 아, 이런. 다시 계란을 깨려는데 이번엔 노른자가 터졌습니다. 그리고 불 조절을 못해서 계란이 타기 시작했죠. 결국 거무죽죽하게 탄 계란 후라이를 밥 위에 얹어서 간장을 뿌려 먹었습니다. 맛은 말하지 않겠습니다. 일주일째 되는 날 밤이었습니다. 저는 주방에 서서 라면을 끓이고 있었습니다. 라면 물을 올리는데 갑자기 눈물이 핑 돌았습니다. 배가 고파서? 아닙니다. 외로워서였습니다.
텅 빈 집, 혼자 끓이는 라면, 혼자 먹는 식사. 이게 제가 원하던 퇴직 생활이었나? 그리고 그제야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삼십 년 동안 제가 밥 줘 한마디만 하면 뚝딱 차려내던 아내의 뒷모습이요. 새벽부터 일어나 아침을 준비하고 점심 걱정하고 저녁 메뉴를 고민하던 아내의 모습이, 그건 당연한 의무가 아니었습니다. 그건 아내의 피와 땀, 그리고 사랑이었습니다. 나는 그걸 내 권리인 줄 알고 감사할 줄도 모르고 당연하게 받아먹기만 했던 겁니다. 제가 퇴직하고 자유를 원했듯이 아내도 밥 차리는 감옥에서 벗어나고 싶었던 겁니다. 저는 아내를 동반자가 아니라 수발 드는 사람으로 취급하고 있었던 거죠. 라면 물이 넘치는 것도 모르고 저는 주방 바닥에 주저앉아서 한참을 울었습니다. 예순셋 먹은 노인네가 라면 끓이다가 우는 꼴이라니. 그렇게 일주일이 지났습니다. 저는 아내에게 문자를 보냈습니다. 여보, 미안해. 들어와. 나 배고파서 죽을 것 같아. 한 시간쯤 지나서 답장이 왔습니다. 생각 좀 더 해봐요. 그날 저는 마트에 갔습니다. 장을 보러 간 거죠. 태어나서 처음으로요. 김치를 샀습니다. 두부도 샀고 돼지고기도 샀습니다. 그리고 유튜브를 켜서 김치찌개 끓이는 법을 검색했습니다. 김치를 먼저 볶고요. 영상을 보면서 따라했습니다. 김치를 볶고 물을 붓고 고기를 넣고 두부를 넣고. 그런데 물을 얼마나 부어야 하는지 감이 안 오는 겁니다. 영상에서는 적당이라고 하는데 그게 얼마예요? 결과적으로 물을 너무 많이 부었습니다. 냄비 뚜껑을 열어보니까 국물이 한강처럼 넘실넘실합니다. 김치찌개라기보단 김치 맑은 국이 돼버렸죠. 하지만 저는 그 찌개를 식탁에 차렸습니다. 밥도 두 공기 퍼서 놓고 숟가락도 두 개 놓았습니다. 그리고 다시 문자를 보냈습니다. 저녁 차렸어. 들어와서 같이 먹자. 삼십 분쯤 지났을까요? 현관문이 열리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아내가 들어왔습니다. 집안을 둘러보더니 한숨을 쉬었습니다. 아마 여기저기 엉망이었을 겁니다. 하지만 식탁으로 다가온 아내의 표정이 묘하게 바뀌었습니다.
이게 뭐예요? 김치찌개. 내가 끓였어. 맛은 장담 못해. 아내가 냄비 뚜껑을 열어보더니 픽 웃었습니다. 물 너무 많이 부었네요. 응. 조절이 안 돼서. 저는 쑥스럽게 뒷머리를 긁적이며 말했습니다. 여보, 미안해. 내가 잘못했어. 앞으로는, 앞으로는 점심은 내가 알아서 챙겨 먹을게. 당신 나가고 싶으면 나가. 나 혼자 있을 수 있어. 아니, 혼자 있어야지. 아내가 천천히 의자에 앉았습니다. 그리고 숟가락을 들어 국물을 떠 먹었습니다. 짜다. 물 좀 더 부어와요. 그 짜다는 말이 제게는 용서한다는 말로 들렸습니다. 지금 저는 어떻게 살고 있냐고요? 아침은 제가 준비합니다. 토스트에 우유, 간단하대요. 점심은 아내가 친구 만나러 나가면 혼자 라면도 끓여 먹고 도서관 구내 식당에 가기도 합니다. 대신 저녁은 아내와 마주보고 앉아서 오늘 있었던 일을 이야기하며 맛있게 먹습니다. 여러분, 퇴직하셨습니까? 아내가 갑자기 남처럼 느껴지십니까? 그건 그동안 아내를 너무 엄마처럼 부려먹어서 그렇습니다. 이제는 아내를 여자친구나 하숙집 룸메이트라고 생각해보세요. 밥 한 끼 달라고 했다가 이혼당하지 마시고 오늘 점심은 내가 쏠게 하고 멋지게 신발 신고 나가십시오. 그게 우리가 쫓겨나지 않고 품격 있게 늙어가는 유일한 생존 비법입니다. 오늘 저녁 들어가시면 아내에게 이렇게 말해보세요. 여보, 오늘 밥하느라 고생했어. 설거지는 내가 할게. 아마 내일 반찬이 고기로 바뀔지도 모릅니다. 지금까지 밥 얻어먹으려다 인생을 배운 김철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